벌써 1년 전 일입니다. 산책하던 50대 여성이 대형견에 물려 숨졌습니다. 당시 개 주인으로 지목된 60대 남성은 주인이 아니라고 발뺌해왔습니다. 하지만 1년 만에 구속돼 재판받게 됐습니다. 알고 보니 수십 마리의 개들을 가둬놓고 불법 개 사육장을 운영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. 조소희 기자입니다.
천천히 발걸음을 옮기는 한 여성. 몸무게 25kg짜리 대형견에 물려 숨지기 전 마지막 모습입니다. 쓰러진 피해자를 발견한 주민이 곧바로 119를 불렀지만 결국 피해자는 숨졌습니다. 경찰은 사건 현장 근처에서 개 사육장을 운영하던 A씨를 개 주인으로 지목했습니다. 하지만 A씨는 모르는 개라고 발뺌했고 경찰이 신청한 구속영장도 기각됐습니다. 증거가 부족하단 이유였습니다. 결국 사건을 넘겨받은 검찰이 보완 수사를 벌여 A씨는 1년 만에 구속 상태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.
막 구속이 안 돼가지고 나왔잖아요. 얼마나 진짜 분한지 강력한 처벌을 정말로 저는 원합니다. 절대 합의도 해주지 말으라 그랬어요. 돈 몇 푼에 합의했다가는 다음에 더 너 아닌 다른 사람도 피해를 보니까.
개 주인이 아니라고 발뺌하던 A씨는 불법 개 사육장을 운영하며 유기견 49마리를 기르고 있었습니다. 또 사건 직후 A씨가 지인에게 해당 개를 옮겼던 차량의 블랙박스를 없애라고 시킨 사실도 드러났습니다. 검찰은 과실치사보다 처벌이 무거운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를 적용했습니다. 개 사육장까지 운영하면서 대형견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. 검찰은 문제의 대형견을 관리 중인 애견훈련소에 재판이 끝날 때까지 보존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. JTBC 조소희입니다.